자, 요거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오른쪽 측면 좋겠습니다.
죄송한데 화이팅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 한 번만.
예, 화이팅 한 번만.
정면 보고
예.
힘차게, 좀 힘차게 해주세요.
힘차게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사실 앞서 저희가 좀 약간 주눅 들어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예, 리우에 대해서 걱정들을 많이 하셔서 좀 활기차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 예. 약간.
오른쪽 보시고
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몇 장 안 찍으시네요. 예.
<laughs>
했어야 드렸는데.
자, 이제 왼쪽을 좀 보시고 예, 왼쪽 보시고
아, 왼쪽이요. 예. 왼쪽 어디요?
맨 앞에 예, 한 분 계십니다.
이게 한 분을 예, 알겠습니다.
한 분 기자분 한 분.
예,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그렇죠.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. 인터뷰를 저희가 간단하게 좀 진행할 테니까 잠시만 그 뒤로 물러나 주시면 저희가 앉으실 수 있도록 단상을 저희가 좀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.